어? 불이 났다! 안 되겠다. 출동! 간다! 아, 뭐야, 개빨라! 오, 개빨라. 어! 얘들 왜 안 와? 아니, 얘네들이 지금 도와러 와야 되는데 뭐 하는 거야, 지금? 출동! 어우, 진짜 에피클라. 도끼로 깨야지. 오케이, 오야, 씨. 오, 재밌다. 한 번 더! 아무! 야, 이거 다음에 어떻게 돼? 어, 씨발, 아, 또, 어! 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, 오케이. 아이, 나이스. 한 번 더! 한 번 더! 아이스, 재밌다. 에라이. 에이. 에이. 어. 나이스, 나이스. 아, 이거 재밌다, 이거. 야. 지원군. 뭐야, 이 새끼. 저. 충전하러 오겠습니다. 아, 뜨거워. 가야겠다. 아, 아쉽다. 재밌다, 이거. 재밌어. 근데 여기까지 해야겠다.